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아도 소송 진행이 가능한가요? 법적으로는 변호사 없이도 소송을 직접 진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민사소송의 경우 법원에 직접 서류를 제출하고 절차를 따라 진행할 수 있으나 소송 서류 작성, 증거 제출, 법리 이해 등 전문성이 요구되는 부분에서 어려움이 클 수 있습니다. 특히 사건이 복잡하거나 상대방이 전문 변호사를 선임한 경우 혼자 대응할 경우 불리할 수 있으며 절차상의 실수나 서류 누락으로 인해 불이익을 받을 위험도 존재합니다. 형사사건에서는 변호사 선임 없이도 조사 및 재판에 참여할 수 있지만 법률적 조언과 전략 수립 없이 대응할 경우 권리보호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 선임은 사건의 원활한 진행과 유리한 결과 도출을 위해 매우 중요하며 초기 상담을 통해 사건의 난이도와 전략적 대응 방안을 충분히 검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국 법률 전문 지식과 경험이 없는 일반인이 직접 소송을 진행할 때는 시간과 비용 면에서 오히려 더 큰 부담과 위험을 감수할 수 있으므로 변호사의 조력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